안녕하세요. 줄라이입니다. 회원님들께 처음으로 목소리를 들려드리는 것 같아요. 떨리네요. <laughs> 우선 밴드를 계속 운영하다 보니까 회원님들께서 녹음을 해주면 안 되겠냐고 하시는 요청이 너무 많으셔서 좋은 목소리는 아니지만 한번 회원님들의 공부를 위해서 녹음을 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어, 제 밴드를 꾸준히 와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어 강사가 아니라 그냥 일반 직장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회사 다니고 이렇게 밴드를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꾸준히 녹음을 할 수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일 강부터 녹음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못한다고 <laughs> 구박하지 마시고요. 그냥 우리 딸내미한테 영어 배운다 생각하시고 저를 딸처럼 생각해 주세요. 그럼 악플은 달리진 않겠죠? <laughs> 음, 아무튼 지금까지 저 믿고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음, 항상 회원님들 위해서 좋은 강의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럼 일 강에서 뵐게요.